나는 불고기 하려 했는데 불고기 그걸 다 먹어가지고.
하나만 없냐 국자가? 아니 불고기 좀 있어, 이거 먹어.
어제 한세랑 똑같은 말하네. 야, 한세야, 이거 먹으랜다.
내가 먹었냐? 내가 먹는다 그럼.
먹으래. 나 불고기 좀 먹고 싶다니까 먹으라는데?
내가 봤을 땐 승식이 형 이거 상습범이야.
어제
일부러 그러는 거야.
아, 그래서 내가 갔다 왔잖아.
이게 지금 저희가 무슨 얘기 하는 거냐면요.
아, 그렇지.
지금 고기가 이렇게 남았는데 승식이 세준이한테 이거 좀 먹어라고 한 거거든요. 네, 저희가 어제 밤에 저희가 치킨을 시켜 먹었거든요. 근데 치킨을 다 먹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진짜 이렇게 부스러기만 남았는데 한세형이 방에서 나온 거예요.
이 셋이 이렇게 먹고 있었어요. 이렇게.
근데 한세형 딱 보더니 아, 이것 좀 먹어라고 해가지고 한세형이 약간 좀 속상해했거든요.
이거
그러니까 치킨 껍데기랑 막
아니 두 개 있었잖아.
이거 먹으라고? 이거 먹으라고?
아,
다 으스러진 살코기 있는 거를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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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
아니 운전한 것도 있었잖아.
그래서 왜 그러냐.
아 근데 왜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같이 먹을래 이렇게 처음부터 물어보지. 왜 뭐 나오니까는
아니 왜 나한테만 그래? 얘네도 같이 먹었잖아. 나도 갑자기 먹게 된 거야. 얘네가 먹는 줄 몰랐어.
먹을 때 이제 배고픈 나는 생각 못 했겠지.
<laughs> 운다 울어 진짜.
결론은 승식이가 잘못했다. 콜라 있어요?
아니 콜라를 여기서 왜 타 여기 방?
소주 있어요, 소주? 좋네요.
치워주세요. 치워주세요.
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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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양반이야?
도한세 인성논란.
야! 야!
야, 치킨이 낫다. 야, 이거 치킨이 낫네.
치킨이 나왔다.
야, 그럴 때는 이렇게 하는 거야.
야, 이게 야, 야,
먼저 우리가 치우는 그 이미지 메이킹을 하는 거야.
아이고, 잘
잘
아, 잘 먹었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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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잘 먹었습니다. 아, 잘 먹었습니다.